오늘 본문의 말씀은 유다에게 임한 하나님의 심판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나라를 빼앗겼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그들이 참 정성껏 살아오던 도시와 마을이 한순간에 무너지고 폐허가 되었습니다. 이전까지는 정상적인 인생이었는데 이제는 포로라는 주홍 글씨가 새겨진 채로 인생을 살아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예레미야는 이 예레미야 애가서를 통하여서 백성들의 심정을 대변하면서 이 끝나지 않는 고난에 대해서, 계속 계속되는 이 고난에 대하여서 애곡하고 통곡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바닷가를 가보면, 바람이 불 때 바닷가를 가보면 계속해서 이 파도가 밀려오는 것을 우리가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파도만 바라보고 있어도 멍하게 바라보게 되는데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어떤 경우에는 참 인생이 당하는 고난이 이와 같지 않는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한번 밀려왔는데 이제 좀 빠져나가는 듯 싶었는데 또다시 밀려오는 것이죠. 언제까지 이 파도가 나에게 밀려 들어올까? 눈을 들어서 보는데 저 멀리서 계속해서 도저히 끝나지 않게 계속해서 파도가 물결을 치며 겹겹의 파도가 밀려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참 이 고난 때문에 어려운 상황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계속되는 고난, 계속 밀려오는 겹겹의 고난 속에서 성도가 오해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오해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왜 나를, 도대체 왜 나를 이런 깊은 어둠 속에 내버려 두시는가? 하나님은 어둠을 즐기시는 분이신가? 자녀를 사랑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자녀를 사랑, 자녀가 아파서 고통하고 있는데 왜 눈을 감고 있는 것 같은가? 우리가 이제 이 금요 기도회 마지막 주제를 가지고 이 한 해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본심이라는 주제입니다. 본심이라는 것은 처음부터 변함없이 가지고 있는 마음, 본래의 마음이죠. 원래 마음을 본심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 그 본심에 대해서 우리가 그 말씀을 이제 묵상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이 삶 가운데서, 때로는 고난 가운데서 너무나도 지쳐서 무너져 있을 때에 과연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본래 마음은 어디에 있는지 우리가 그 마음을 깨닫고자 하는 것이죠. 이 마음과 또한 기대와 소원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이 저녁의 시간, 엎드림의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 예레미야 애가서의 내용은 다섯 장 전체가 이 유다의 처참한 상황과 슬픔을 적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지자는 지금 고난당하는 이 백성들에게 이 고난을 어떻게 지나가야 하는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먼저 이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그대의 입을, 이 고난에 있을 때에 그대의 입을 땅에 티끌에 댈지어다. 혹시 소망이 있을지로다. 정말 가슴 아픈 말씀입니다. 입이라고 하는 것은 말을 하는 기관이죠. 가장 깨끗해야 할 기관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 입을 티끌에 대라는 것은, 바닥에 대라는 것은 엎드리라는 것입니다. 말을 조심하고 주의하고 함부로 말하지 말라는 것이죠. 이 고난의 때에는 엎드려 자신을 낮추라는 것입니다. 겸손하게 낮은 자세로 머리를 내려서 땅에 대라입니다. 그런가 하면 삼십 절에서는 자기를 치는 자에게 뺨을 돌려대어 치욕으로 배불릴지어다. 나를 치는 자가 있다면, 때리는 사람이 있다면 다투지 말고 그의 치는 것을 피하지 말라입니다. 한쪽 뺨을 맞으면 다른 뺨을 내주어서 수치와 모멸감으로 너 자신을 가득 채우라. 부끄러움과 모멸감을 다 받아서 그것으로 가득히 배불리 채워라 라는 말씀입니다. 선지자가 좀 좋은 소망의 말씀을 준다면 좋겠는데 이 말을 듣고 기분이 더 나빠집니다. 상대방에게 완전히 항복하라는 자세입니다. 고난을 주는 상대방에게 굴복하라는 것이죠. 나를 치고 모욕하고 수치감을 주는 이 상대방에게 고난이 올수록 더 바짝 엎드려라 라는 말이죠. 여기 선지자가 말하는 치고 때리는 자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아니죠. 유다를 멸망케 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들어 쓰시는 진노의 막대기, 사람의 막대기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사람 막대기여도 내게 사람 막대기를 허락하시는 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고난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아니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고난들이 있습니다. 그때는 내게 허락하신 고난들을 우리가 받는 것이죠. 우리가 당하는 고난을 분류해 보자면 세 가지로 분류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자신의 잘못 때문에 생기는 고난들이 있습니다. 나의 어리석은 판단들, 나의 실수들, 나의 죄들로 인해서 받는 고난들이 있죠. 이기적인 마음을 품었다가 받는 고난들, 그런 일들로 인해서 내가 받는 고난들이 있습니다. 또 다른 고난은 내가 부당하게 받는 고난들이 있습니다. 이전 성경에서는 애매히 받는 고난이라고도 했습니다. 내 잘못이 전혀 없는데 내가 받는 고난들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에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부당하게 받는 고난, 고난의 원인이 내가 아닌 것이죠. 음, 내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다른 외부로부터 어, 범죄의 일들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뜻하지 않는 사고를 당할 때가 있죠. 때로는 건강에 찾아오는 고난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또한 가정의 환경들 때문에 생기는 고난들, 그 가정의 짐들을 내가 짊어지면서 당하는 고난들이 있습니다. 정말 부당하게 받는 고난이죠. 그러나 그 고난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마지막으로 선을 이루는 고난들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 절에 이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신앙을 지키고자 할 때 받는 고난들이 있죠. 가족과 직장에서 믿음 때문에 받는 고난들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선을 행할 때 받는 고난입니다. 말씀대로 살고자 할 때 받는 고난들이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내가 잘못해서 받는 고생인데도 하나님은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시는가? 왜 내가 이렇게 고생하게 하는가? 원망합니다. 또한 부당하게 받는 고난에 있어서도 왜 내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하나님 향하여서 불평합니다. 또한 내가 믿음 성장하게 하시고 믿음 지키게, 내 믿음 지키기 위하여서 받는 이 선한 고난인데도 하나님 왜 내가 주님을 위해서 사는데 이런 고난 주시냐고, 내 인생에 왜 사람 막대기를 통해서 나를 고생하게 하느냐고 불평합니다. 모든 고난의 원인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내게 고생하게 하시고 어려움 겪게 하시는가? 고생을 즐기시는 분이신가?
그러나 이런 우리의 마음, 이런 원망하는 마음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삼십삼 절 말씀 내 안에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으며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 본심이 아니십니다. 고생하게 하는 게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고, 고생을 직접 주시기도 하시고 또한 허락해 주시기도 하십니다. 부당한 고난을 허락해 주시기도 하시고 신앙의 고난을 겪게도 하십니다. 그런데 이 고생을 겪으면서 반드시 깨달아야 하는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본심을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생을 고생하게 하셔서 그저, 그저 근심에 휘둘려서 매여 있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그 고생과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본심을 알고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사람도 본심이 잘못 전해질 때가 있죠. 그런 마음이 아니었는데 내 말 때문에, 내 표현 때문에, 아니면 상대방의 그 감정의 상태 때문에 내 행동이, 내 말이 잘못 전해질 때가 있습니다. 깊은 오해의 관계가 사람들끼리도 생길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본심을 깨닫기 위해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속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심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간직해야 할 하나님의 속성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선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좋으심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십니까? 우리 하나님이 좋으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십니까? 그것이 오늘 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오 절 말씀 시작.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이십육 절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아멘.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십니다. 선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뒤를 그 하나님을 바라보다가 뒤를 돌아서 보면, 우리의 현실을 보면 모든 상황들이 절망스러울 수 있습니다. 낙심이 되죠. 도대체 이 일들이 어떻게 풀려갈지 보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내가 눈을 들어 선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선하시고 좋으신 하나님을 내가 철저하게 믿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선하시다. 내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시다. 여호와의 도우심을 바라자. 잠잠히 주님을 기다리자. 이것이 하나님의 본심을 아는 성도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너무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치이고 속임을 당하고 배신을 당해서 하나님도 그러신 분이라고 우리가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심을 오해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나를 미워하신다. 나에게 좋은 것 주시지 않는다. 그런 하나님으로 오해하는 것입니다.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하나님은 내게 무관심하시다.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전혀 관심이 없으신 분이시다. 그런 마음을 내 무의식 가운데 두고 살아가는 사람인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성경의 수많은 곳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그 본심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거할지라도 거기서도 반드시 주의 손으로 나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하나님은 전쟁의 날에도 내 머리를 가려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십니다. 궁핍한 자들에게 정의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고통을 부르짖을 때에 그들의 고통을 들으시고 그 고통에서 인도해 주시며 광풍을 고요하게 하시고 물결도 잔잔하게 해주시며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그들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이름을 손바닥에 새기셨고 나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뿐이 아닙니다. 인생에 고생하는 것을 아시고 그 고생을 몸소 겪으셨습니다. 직접 겪으셨습니다. 인간이 되셔서 우리의 고통을, 고생을 다 겪으셨습니다. 배고프셨고 미움을 받으셨습니다. 피곤하셨고 가장 가까운 제자들에게, 제자에게 배신도 당했습니다. 십자가에서 허리 창을 찔르셨습니다. 물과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온몸은 채찍에 맞아 피투성이가 되었고 머리는 가시 면류관을 씌우셨습니다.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가장 극한 고통을, 고생을 다 겪으셨습니다.
우리의 고생하는 것을 모르시는 분이 아니시죠. 다 알고 계십니다. 아니, 나보다 고생을 더 깊이 체험하시고 내 고생하는 것보다 더 깊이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내 고생을 통해서 그 고생 속에서 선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더 생각하도록 만드시는 것입니다. 좋으신 하나님을 끝까지, 마지막까지 바라보게 하십니다. 이 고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더 깊이 알아가게 하시는 것이죠. 이런 고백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무슨 좋은 것을 주시려고, 무엇을 깨닫게 하시려고 이렇게 나를 고생하게 하십니까? 라는 고백입니다. 내 인생이 내가 아닌, 내 인생이 내 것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성도의 삶은 내 즐거움과 내 만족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즐거워하는 인생, 하나님을 만족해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죠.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즐거워하는 것을 내게 주시는 하나님이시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을 만족해하는 것을 내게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 속에서 이 땅을 사는 동안 하나님의 그 본심이, 하나님을 그 본심의, 본심을 아는 것이 더 깊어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하나님을 오해하고 또 하나님을 원망했던 모든 마음들이 주님 앞에서 다 풀어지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하나님을 향한 오해가 다 녹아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서 있는 지금 이 인생의 자리가 가장 선하고 가장 좋은 자리이며 가장 완전하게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여기 세우셨다라는 고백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기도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더 좋은 길로, 더 완전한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